네, 안녕하십니까, 빠따과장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요즘 윤석열 관련주로 해가지고 정치 테마 관련주들 한 몇 개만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서연입니다. 윤석열 관련주라고 이렇게 묶여있는 종목입니다. 예, 서연은 요 밑에서 제가 좀 단타로 매매를 했습니다. 서연 탑메탈하고 서연하고 덕성도 그렇고 뭐 조금 단타로 했는데 이게 정치 테마주고 이런 건지는 몰랐습니다, 여러분. 그냥 거래량을 통해 가지고 저는 매매를 했는데 이게 이렇게 분류가 돼 있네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 거래량 어디 터졌습니까? 이거 빨리빨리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최고 거래량이 터졌죠, 여러분. 그리고 여기 터졌습니다. 이런데. 자, 최고 거래량 위치 한번 잡아볼게요, 여러분. 자, 이 밑둥을 지지하면 올라간다 했죠, 여러분. 아주 상당히 많이 상승했습니다, 여러분. 자, 여기까지 안 떨어집니다, 여러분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래량이 여기거든요. 이거는 뭐 수급 체크가 거의 안 되는 종목일 겁니다, 여러분. 시총이 이렇게 큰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으로만 여러분 분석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입니다. 자, 여러분 세 번째 거래량 여기죠, 여러분. 자, 이 밑둥입니다, 여러분. 차트를 보고 거래량으로 봐서는 지금 이쪽 거래량이 줄어들지 않습니까? 자, 이런 상황으로 봐서는 요 밑둥은 지금 지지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이 밑둥 지지하면 다시 올라갑니다, 여러분. 이게 거의 다 내려왔죠. 이까지 안 내려오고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, 여러분. 자, 아직 살아 있습니다, 여러분. 이런 것들, 이런 지지선들이 그냥 한 방에 무너지거든요. 근데 이런 거를 지금 거래량을 줄여들면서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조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위에서 음봉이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거 지지선 안 깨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향후에 서연은 요 지지선 얼마입니까? 16,000, 17,100원입니다, 여러분. 17,100원이니까 요 부분을 조금 지키는 걸 확인하면은 이건 다시 올라갑니다, 여러분. 1차로 어딥니까? 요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요 상단까지 올라가지, 여러분. 1차로 21,000원까지 올라갑니다. 이걸 지지하면은. 그리고 나서 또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은 또 그때 또 거래량을 잡아서 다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서연은 아직 이 1차선 안 깨고 있기 때문에 지금 17,000원 초반대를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내일 뭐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 보십시오, 여러분. 너무 위험한 종목들이니까 큰 금액으로 투자를 하지 마시고 소액 가지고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안 하셔도 됩니다. 추천드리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냥 제가 한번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덕성입니다. 이 거래량 터졌죠. 최고로 많이 터졌습니다.
자, 이 밑둥까지 안 내려옵니다. 이 밑둥을 지지하면 올라간다는데 급상승했죠. 테마주로 묶여서 다 올라갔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리고 여기서 쭉쭉 터졌는데 맨 위에가 지금 여기입니다, 여러분. 이 거래량. 그 다음 거래량이 여기거든요. 그 다음 거래량 여기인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, 여러분. 자, 우리 요 앞전 시간에 배웠죠, 여러분. 자, 요 지지선을 이 거래량 터진 이 밑둥을 지지하면은 매도 시점에 어디랬습니까, 여러분? 이 기준이 되는 봉의 최고점, 이걸 돌파할 때 매도 타이밍이죠, 여러분. 이거를 지지해주면은 요 고점은 넘어갔는데 지금 다 넘어갔죠. 그러고 나서 또 떨어졌습니다. 자, 이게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기둥을 또 한 번 더 지지하잖아요. 그러면 또 올라갑니다, 여러분. 또 이 선을 뚫습니다, 여러분. 이거 지켜봐 보십시오, 여러분. 만약에 이게 깨지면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지만은 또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를 지지하면은 여기까지 올라가겠죠, 여러분. 이게 기준선이 되니까. 근데 지금 덕성은 이 기준선이 꽉 물려 있거든요, 지금. 요거를 지지하면은 이게 지금 얼마입니까? 이게 21,750원입니다. 21,750원대를 여기를 좀 지지하면은 25,000원 이상 올라갑니다, 다시. 그러면 여기가 또 매도 타이밍이 되겠죠, 여러분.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뭐 테마주들 한번 대장주들은 뭐 10배 뭐 이제 그냥 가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 거래량들 공부를 한번 해 보십시오, 여러분. 자, 그 다음 NE능률입니다. NE능률도 거래량 어디 터졌습니까? 여기 터졌죠. 제일 첫 번째로 이제 거래량이 최고로 많이 터진 데를 좀 잡아야 됩니다. 여기가 보여야 됩니다. 먼저 차트를 띄우면. 이거를 이제 지지하고 올라가죠. 끝없이 상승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터지고 여기에서 좀 많이 터졌습니다, 여러분. 여기에서 많이 터졌거든요. 자, 근데 요거는 요 거는 지금 깼죠, 여러분. 깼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럼 어딥니까? 요 밑에 지지선이죠. 자, 요게 지금 이틀 깨졌는데 이게 등락폭이 심한 종목들이라서 요게 이제 다시 월요일에 화요일까지 한 요소 위로 올라오잖아요. 그럼 이거 깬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이틀 정도는 내려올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걸 유지하는 것들은 요 위로 그냥 바로 올라옵니다. 이거 한번 지켜보시죠. 이게 만약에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바로 이까지 2만원 정도 되거든요, 여러분. 19,950, 2만원 정도 되는데 종가가 요 위에 또 올라오지 않습니까? 그럼 이거 깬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갑니까? 이게 기준선이었으니까 이 고점까지 여러분 올라갑니다. 여러분. 이 고점 뚫습니다. 그러면은 이 고점에 닿을 때 매도 타이밍이라고 그랬죠, 여러분. 예, 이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지선 확인해 보시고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, 여러분. 금강철강입니다. 거래량 어디서 많이 터졌습니까, 여러분? 여기서 많이 터졌죠. 이 밑둥입니다. 이거를 지지하면 올라간다 했으면 여기에서도 많이 터졌거든요. 지지하고 바로바로 올라갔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터졌습니다, 여러분. 이건 지금 갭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갭상을 17%에서 이제 떴기 때문에 원래 보통 요 밑에서는 갭상 끝까지 해가지고 요 밑에를 잡아주거든요. 이거는 두 개를 이제 잡으시면 됩니다. 근데 보통 여기를 잘 훼손 안 하는데 하루 훼손을 하고 하루 또 바로 올렸습니다, 여러분. 자, 요건 아직 깬 게 아니거든요. 깨는 거는 여기에서 계속 머무르든가 조금 하향 추세를 가야 되는데 이거를 며칠 안에 회복시키면은 이건 유지한다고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은 금강철강은 여기 기준선입니다. 요 밑에도 꺼줍니다, 원래. 이거 갭이 너무 차이 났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 아직까지 깼다고는 판단이 안 되거든요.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갑니까, 여러분? 이게 기준, 이 지금 상가 간 이게 기준선이기 때문에 요까지 일단 1차적으로 요까지 올라갑니다, 여러분. 요거를 지지하지 않습니까, 지금? 요거를 이제 월요 화요일 돼 가지고 또 지지하면은 요거는 돌파합니다, 여러분. 지금 8,500원 정도 되는데 9,500원 올라가서 이 윗꼬리 달린 양봉 있죠. 요것도 이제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. 올라가서 요 윗꼬리 달린 밑둥을 또 지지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여기입니까? 이게 지금 요거를 지지해 가지고 올라갔습니다. 이렇게 이걸 뚫었습니다, 여러분. 요 상단을, 이 상가 기준선에서 이걸 뚫고 내려왔는데 이 두 번째 선을 지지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 두 번째 선이 요 윗꼬리 달린 양봉입니다. 양봉 이 밑둥을 지지하면은 여러분 전고점 돌파합니다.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이 거래량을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확률이 높은 분석법입니다. 이렇게 네 가지 윤석열 관련주로 해가지고 좀 알아봤는데 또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입니다.